서핑의 성지 양양. 가장 많은 서핑 인구와 서핑스쿨이 몰려있는 양양은 전국 어디서든 가깝게 이어집니다. 서울 강릉 KTX를 비롯하여 동해대로, 서울 양양 고속도로, 동해고속도로를 이용해 수도권과 1시간대로 통하며 또한 양양국제공항을 모기지로 하는 플라이 강원이 2022년까지 31개 노선을 확대함에 따라 하늘길을 이용해서도 빠르게 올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해양 액티비티를 즐기려는 관광객들이 가장 선호하는 레저 스팟, 죽도 해변과 동산항. 특히 서핑족은 물론 가족 관광객 유입을 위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는 서퍼비치 로드 프로젝트로 더 매력적인 서퍼시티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양양 팔경 등 천혜의 사계절 명품 관광, 남대천 르네상스, 양양 LF 스퀘어몰과 낙산 아쿠아리움까지 이제 이곳은 양양을 넘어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명실상부한 강원 대표 레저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풍부한 관광자원, 그러나 부족한 숙박 환경. 그래서 더욱 각광받는 양양의 생활 숙박시설. 하지만 모두가 똑같은 레지던스가 될 수 없습니다. 지하 3층에서 지상 20층 1개동 총 408호실 규모의 양양 생숙은 지역 내 가장 최근에 공급되는 대규모 숙박시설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큰 가치는 바로 바다. 웨이블런트 양양은 서퍼비치와 바로 인접한 레지던스로 도보로 단 1분 만에 바다를 만날 수 있습니다. 고품격 레지던스답게 디자인부터 단지계획 내부 공간, 그리고 커뮤니티에 이르기까지 바다와 자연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특화 설계로 완성됩니다. 주말에는 내 가족을 위한 휴식 공간으로, 주중에는 내 미래를 위한 수익 공간으로, 여가 생활과 투자 수익성이 공존하는 수익형 서비스 레지던스. 풍부한 관광객, 숲과 바다가 함께하는 oceanfront 서퍼 레지던스. 웨이블런트 양양은 휴식과 힐링, 투자의 새로운 만족을 선사합니다. 서핑 메카의 최중심에서 성공 투자의